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오늘은 충남에 왔습니다. 아, 익숙한 시간대, 익숙한 공기, 어, 아주 시원하고 아주 날씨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오늘 납품한 제품은 다락 실속형을 그 다락 쪽을 확장한 모델입니다. 어떤 농막인지 궁금하시죠? 그러면 지금부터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죠.
Here I am where the movie started, facing at a photo they've taken. Space tree flying through the skies and battles happen everywhere.
다락 실속형 확장 모델 외부를 설명드릴게요. 네, 좌측이 다락이고요. 네, 앞쪽에 어닝, 예, 옵션으로 추가하셔가지고 어닝 해드려, 해드렸습니다. 어닝은 원가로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예, 외벽, 외벽은, 어, 실속형 모델이라서, 어, 시멘트 사이딩으로 외장 마감을 했고요. 어, 코너의 몰딩은 방부목으로 해서 그 페인팅을 해드렸습니다. 예, 뒤쪽에 배관 모습이고요. 배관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게 싱크대, 그 다음에 요게 정화조, 예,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세면대가 되겠습니다.
네, 뒤쪽의 모습이고요. 네, 우측면입니다.
예, 우측면에서 보시면 박공지붕 형태의 모양을 띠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어닝을 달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서 그 밑에 조명, 외부에 쓸 수 있도록 조명을 두 개 달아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요 캐노픽스, 현관문의 출입이 용이할 수 있도록 캐노피를 서비스로 달아드렸습니다. 네, 이상 외부를 설명드렸고요. 잠시 후에 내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열 방화문입니다. 들어오시면 예, 좌측에 싱크대 상하부장 있고요. 물론 기본형이라 상판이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수납장 있고요. 그다음에 화장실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좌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삼십 리터 온수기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정은 편백 루바 마감. 예, 벽체는 리빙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나오시면 예, 이쪽이 예, 거실입니다. 예, 몰딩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 코너에 몰딩이 되어 있어서 예, 좀 그 현대적인 느낌이 많이 나죠. 예, 물론 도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창이고요. 예, 전면은 대창 옵션을 추가하셔가지고 시공해 드렸습니다. 물론 전면창은 이백삼십오 바 주택용 십육 밀리미터 페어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예, 자동 문 손잡이.
네, 이 부분이 다락 부분이 되겠습니다. 주방이 있고 화장실이 다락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형 계단이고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네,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이 층 다락이 나옵니다. 어, 다락을 칠십 센티미터 정도 높였어요. 그래서 전체, 어, 완전히 쓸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어, 높이가 적당해 보입니다. 제가 한번 서볼게요. 네, 최고 높은 곳이 이쪽입니다. 어, 대략 한 백사십, 백오십 정도 나오네요. 네. 아, 낮은 곳은 한 백삼십 정도 됩니다. 네, 이 정도 나옵니다. 제가 이번엔 누워볼까요? 네. 네. 성인 두 분 정도 누울 수 있는 사이즈 이렇게 나오고요. 물론 이렇게 누워도 네, 충분하고요. 네. 네, 다락에서 보는 모습, 거실 쪽. 네, 기본형이라 백칠십오 바, 백칠십오 바, 네, 오 밀리미터 페어 이중창 돼 있고요. 네, 뒤쪽에는 과수원이 쫙 있네요. 앞쪽에는 여기 건축주분께서 소유하고 계신 밭. 내려가 보겠습니다. 난간 손잡이가 있어서 조금 계단은 좀 높지만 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데는 별 불편함이 없습니다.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이제 몇 가지 옵션, 세 가지 옵션이 좀 추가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바닥인데요. 강화마루, 기본은 원래 장판에 에, 그 밑에는 그 난방장치는 전기 판넬인데, 어, 이분께서는 탄소 매트, 즉 음이온이 발산되는 탄소 매트를 시공하고 그 위에 강화마루를 시공을 했습니다. 예, 그 세 가지 옵션 중에 첫 번째가 그거고, 두 번째는 이 대창, 테라스 대창 이렇게 시공한 거. 그 다음에 다락 높이 일 미터 up 시킨 거, 요 옵션을 해서 세 가지 옵션을 추가하셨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가격은, 어, 원래는 기본형은 천오백만 원의 부가세 별도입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옵션, 다락을 높인 거 하고 그 다음에 대창, 그 다음에 바닥 난방재 변경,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이천백, 부가세 포함해서 이천백만 원에 납품을 하게 되었고요. 어, 밖에 어닝도 추가로 하셨는데요. 어, 어닝은 원가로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상 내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